얘한테 속지 마세요. 겉모습에. 얘가 촬영 들어가자마자 나한테 쌓인 게 많았는지 있는 대로 없는 대로 욕 다 해요. 얘.
어머머머.
진짜 나쁜 놈이거든요, 이게.
예.
네, 속지 마세요, 절대.
우리 엄태구 씨가 연기하는 김민철이라는 인물에 대해서도 또 궁금해 주셨, 해 주셨어요.
아, 네. 그 김민철이라는 역할은 이제 겉으로는 굉장히 음, 거칠고 그렇지만 속은 또 나름 좀 인간적이고 어, 좀 따뜻한 면도 있는 것 같은 그런 인물이고요.
어. 네.
네. 어, 첫 주연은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설레고 떨레, 떨리는 마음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기대되고 그럼 옆에 계신 우리 천호진 선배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우리 엄태구 씨가 오늘 좀 긴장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첫 주연을 맡고 구해줘 투 함께 촬영하면서 어떻던가요?
얘한테 속지 마세요, 겉모습에. 얘가 촬영 들어가자마자 나한테 쌓인 게 많았는지 있는 대로 없는 대로 욕 다 해요. 얘.
어머머머.
진짜 나쁜 놈이거든요, 이게.
예.
네, 속지 마세요, 절대. 얘 눈 돌아가요.
아.
속지 마세요. <laughs> 농담이고요. 그만큼 자기 배역에 열심히 한다는 뜻이겠죠, 그게. 예, 예.
네. 뭐 리딩 현장도 제가 살짝 봤는데 어, 대사가 조금 거칠더라고요, 정말.
더 했으면 좋겠는데 자꾸 잘라서 못하죠, 사실.
아, 그래요. 와, 너무너무 정말 빨리빨리 보고 싶은 마음밖에 네, 말씀을 드릴 수 없을 것 같고요. 톤 조절은 어떻게 하시고 이 캐릭터 접근을 어떻게 하셨는지 정말 궁금해요.
일단 톤 조절이랑 캐릭터 부분은 어, 어, 저 혼자 했다기보다 거의 감독님과 하나가 돼서 <laughs>
감독님 뭐 비웃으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웃음이 터지신 건가요? 어떻게?
아니, 얘가 그냥 원래가 그래요.
아,
이 친구가 <laughs> 그냥 원래가 그래요, 원래.
너무 톤 조절이 힘드실 것 같아서 혹시.
네, 네. 자, 컷, 컷 하면 본인이 한 연기를 잘 기억을 잘 못해요.
네.
어, 금방 금방 잊어버려가지고.
그럼 진짜 김민철이 됐다가 왔다가 이, 이렇게 되시는 건가요? 왜 일어났다 앉았다 왜 안절부절. 예, 왜 그러세요? 무슨 일이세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렇게 집중력이 있진 않고요. 그냥 머리가 나빠서 기억을 잘 못해요.
아니요.
네.
아유, 겸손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과 이렇게 이야기 많이 하면서 이 부분에선 좀 더 가볍게 또 이 부분에선 좀 더 진지하고 무섭게 그렇게 계속 이야기하면서 예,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 김민철 연기하면서 엄태구 씨도 좀 웃음이 터지시기도 하고 그러나요? 재밌는 역할 담당을 조금 김민철이라는 인물이 좀 이끌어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해서.
어, 현장에서 잘 그랬던 적이 없는데 웃음 못 참아서 엔지가 났던 적이 한두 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있어요.
네네.
어, 그 씬이 저희 안방극장에서
근데 왜 나한테는 안 그랬어?
앞으로 만들어가겠죠. 예.
본, 본인은 굉장히 진지하게 하는데 이제 스태프들은 다들 웃, 웃을 때가 좀 있, 있을 때가 있어요.
아, 그래요?
정말 예측 불허의 연기를 보여주는 배우인데 좀 그러니까 저희 여기 계신 배우분들이 모두 정말 감독이 이 정도를 생각하고 있으면 한 이 정도를 보여주고들 계셔서 저는 너무 만족스럽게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오. 우와. 아유, 워낙. 맞습니다. 워낙 또 우리 대한민국 대표하는 배우 일곱 분 아니시겠습니까? 네.